정답은 5번 이고요. 자, 다항식 fx가 1 더하기 x 마이너스 x제곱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4제곱의 제곱에 대해서 옳은 것만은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네. 자, 이거 제곱이라는 거 이거 똑같은 거 두 번 곱해진 식인 거죠. 일단 써놓고 기역부터. x 6제곱항의 계수는 3이다. 자, 일단 x 6제곱이 어떻게 나오는지 생각을 해보면 여기 4차항 6제곱 되려면 2차항이랑 곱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x의 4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이랑 곱해서 6차항 나올 거고, 3차항을 3차항이랑 곱해줘야겠지? X의 세제곱 곱하기 x의 세제곱, x의 6제곱 될 거고, 또 여기 2차항은 4차항이랑 곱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의 4제곱 돼서 x의 6제곱. 1차항은 5차항이랑 곱해줘야 되는데 없잖아. 그지? 얘는 6차항이랑 곱해줘야 되는데 없으니까 3x의 6제곱이 돼서 계수는 3이 맞다라는 거. 자, 니은. 다항식 fx를 x의 제곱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r0은 1이다 라고 했네. r0은 1. 자, 일단 rx는 1차식이 되겠지? 자, 요 fx를 x의 제곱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존재할 텐데 이 주어진 식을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 형태로 한번 변형을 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면 여기 얘는 제곱인데 제곱되어지는 이 식 얘를 gx라고 놓고 요 식의 형태로 변형을 해볼게. 요 gx를 마이너스 x의 4제곱, x의 세제곱, 얘를 얘의 식의 형태로 변형하려면 얘네 둘이 묶고 마이너스 x제곱에 x제곱 더하기 1, 얘네 둘이 x로 묶어주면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1의 형태가 되지. 맞아? 그리고 앞에 두 개를 x제곱 더하기 1로 묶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어? 자, 그랬을 때 요 fx는 이 gx 두 번 곱한 거니까 fx는 gx의 제곱인 거니까 gx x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됐어? 그럼 얘를 하나의 식 a라고 놓고 전개해주면 a의 제곱 더하기 2a 플러스 1로 전개가 될 텐데 이 a는 x제곱 더하기 1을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나눴을 때 곱해져 있는 것들은 다 몫이 되겠지. 나머지가 0이다 이 말이야. 그럼 결국엔 남는 건 요 얘만 남아서 얘가 fx를 x제곱 더하기 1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rx가 된다 이 말이지.
됐어? 그래서 rx는 1이라는 상수함수인 거야. 그래서 r0은 1이다 라는 거 맞다라는 거죠. 됐어? 지워도 되냐? 응. 자, 디귿. 자, 디귿은 두 다항식 fx와 x 플러스 3의 제곱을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는 같다라고 했네. 일단 뭐 얘부터 생각해보면 얘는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9니까 얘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로 나누면 일단 1 곱해주면 되겠지. 최고차항 맞추려면. 빼주면 8x 플러스 7. 몫은 1이고 나머지는 8x 플러스 7이다. 이 나머지랑 같아지냐라는 거야. 그럼 fx 제곱시킨 걸 다 나눌 수 없으니까 방금 니은 했던 것처럼 여기 안에 있는 이 4차식 gx를 일단 얘로 나눠볼게. Gx. 그래서 요 gx 마이너스 x의 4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얘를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x제곱 얘가 되고 얘가 되겠지? 됐어? 그러면 요 gx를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이 말이야. 그럼 이거의 제곱이 fx인 거잖아. 이거의 제곱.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를 a라고 놓고 전개해주면 a의 제곱 더하기 2의 x 플러스 3a 더하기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 a를 갖고 있는 항은 모두 얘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질 거니까 얘만 나눠주면 되는데 얘가 곧 얘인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나눈 나머지가 똑같다라는 디귿 맞다라는 거지.
됐어? 지운다? 응.